안녕하세요. 결혼 1년 만에 이혼해 지금은 새 인생을 준비 중인 올해 34살 여자입니다. 이혼하게 된 이유를 제공한 건 전적으로 시누랑 시어머니 때문이었지만 중요한 상황에 말 한마디 똑바로 못하는 못 미더운 남편도 이 이혼에 있어서 아무 잘못이 없다고 할 수는 없겠네요. 남편 아래로 저랑 나이가 같은 시누가 있었습니다. 결혼도 아직 안 했어요. 제 생각이지만 아마 평생을 가도 시누를 데려가겠다는 사람이 있을까 싶습니다. 혹시나 있다면 그 사람은 전생에 나라를 팔아먹었거나 무슨 죄를 지었어도 그에 상응하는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아닐까 해요. 25살 될 때까지 일은 안 하고 놀러만 다녔대요. 결국엔 시부모님도 하다하다 안 되겠어서 네가 놀러 다닐 돈은 직접 벌어서 쓰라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후 시누가 첫 직장을 가진 이래로 여지까지 바뀐 직장만 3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회사뿐만 아니라 아르바이트 같은 것까지 전부 포함한 숫자고요. 9년 동안 30개면 1년에 서너 번씩은 직장을 바꿨다는 소리지요. 시누는 그걸 또 엄청 자랑처럼 이야기해요. 일하다가 지발로 관둔 게 더 많았겠지만 멀쩡한 사장이라면 안 나오는 게 더 돈이 될 거라며 시누를 잘랐을 텐데. 시누는 항상 자기를 담기에는 회사라는 그릇이 너무 작다는 식으로 자기 합리화를 했나 보더라고요. 자기애가 강한 것도 좋지만 적당히 해야지. 솔직히 나이 34이나 먹고 저런 소리 하고 있으니까 자유로운 영혼처럼 보인다기보단 한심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그것뿐이겠나요? 심지어 성격도 안 좋아요. 동네에 있는 가게 중에서는 아예 시누를 출입금지 시킨 곳도 있습니다. 술 먹고 행패 부리는 건 기본에 멀쩡한 손님한테 시비 걸어서 싸움까지 하니 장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시누한테 팔아봐야 얼마나 판다고 다른 손님 끊기지 않게 출입 금지를 시키는 게 100번 나은 선택이었겠죠. 그 중에서도 제일 견디기 힘든 게 다른 사람 뒷담화 하는 거였어요. 그럴 땐 시모랑 또 어찌나 짝짝꿍이 잘 맞는지. 제 앞에서 대놓고 언니는 다 좋은데 옷 입는 센스가 없다느니 화장이 촌스럽다느니 어쩌니 하면서 앞담화도 하는데 뒷담화는 또 얼마나 잘하겠어요. 100번 양보해서 그 사람 없는 자리에서 뒷담화 할 수도 있죠. 저희가 뭐 조선시대 양반들도 아니고 채통 지킬 거 있나요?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당사자가 없을지라도 그 자리에서 후련하게 까내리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뒷담화를 하는 대상이 불특정 다수라는 데 있었어요. 가령 다 같이 어디 교회에 카페라도 간다 치면 생판 모르는 사람 험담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것도 뭐 소곤소곤 한다면 제가 따로 말을 않겠는데 아예 대놓고 바로 옆 테이블에 앉은 사람을 빤히 쳐다보면서 저 사람은 자기 얼굴에 저런 가방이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들고 다니는 걸까? 라든지 외적인 부분을 가지고 그렇게 사람을 까내려요. 얼마나 빤히 쳐다보고 얼마나 큰 소리로 이야기하는지 저는 항상 혹시나 저 사람이 시모랑 시누 둘이서 하는 말을 듣지는 않았을까? 혹시나 그거 듣고 열받아서 시비를 걸어오면 어쩌나 그런 걱정에 조마조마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래서 다 같이 어디를 간다고 하면 또 괜히 쓸데없는데 신경 쓰면서 스트레스 받을 생각에 출발하기 전부터 온 신경이 예민하고 곤두서 있고 그랬습니다. 그런 인간 말종 신우를 제 동생하고 결혼시키고 싶다고 나오니 저로서는 당연히 거부감이 들 수밖에 없었고 견디다 못해 결국 이혼을 선택하게 되었어요. 저한테 한 살 어린 남동생이 있습니다. 내 가족이라서가 아니라 신우랑은 비교할 것도 없이 좋은 사람이에요. 객관적으로 봐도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들어가고 거기서도 열심히 공부해서 정말 알아주는 회사 들어갔어요. 세금 떼고 그러면 많이 줄기는 하지만 그래도 억대 연봉으로 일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저희 집이 지방이다 보니 원래는 동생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각자 직장 근처에 작은 원룸 구해서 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동생이 취직 2년차에 집에서 돈을 좀 빌리고 해서 전세를 하나 얻어서 같이 살자고 제안을 해왔어요. 한 가족인데 같이 살면 되지 뭐하러 월세로 두 군데다 돈 쓸 이유가 뭐가 있냐고요. 집에서 돈을 빌리긴 했지만 전세금 대부분은 동생 돈이었고 그만큼 집 구할 때 사실 자기 회사에서 가까운 데 구해도 충분했는데 저 출근하는데 힘들면 안 된다고 중간 정도의 위치를 구할 만큼 생각도 깊은 동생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동생하고 같이 살면서 저도 돈을 많이 절약할 수 있었고요. 동생하고는 결혼하기 직전까지 같이 살았어요. 결혼하면서 제 짐 중에 중요한 건 다 챙겨왔다고 생각했는데 그 와중에 두고 온 게 있었어요. 신혼집이 동생 사는 집하고는 거리가 조금 있는 편이라 택배로 보내달라고 했는데 동생이 오랜만에 얼굴도 볼 겸 직접 가져다 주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주말에 겸사겸사 같이 점심 식사를 하기로 했는데 그날 신우랑 시어머니가 심심하다고 저희 집에 연락도 없이 찾아온 겁니다. 동생하고 선약이 있어서 저는 나가봐야 한다고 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동생이 시어머니보다 중요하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약속을 미루라고 하더군요. 이미 동생은 차 끌고 출발한 상황이라 도로 돌아가라고 하기도 뭐한 상황이었고요. 남편이 그럼 동생도 같이 해서 점심 식사를 하면 되지 않겠냐고 했는데 동생이 낯가림이 심한 편이라 과연 같이 식사를 할지 싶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동생한테 전화를 했더니 상황이 그러하다면 물건만 전해주고 자기는 그냥 돌아가겠다 했어요. 식사야 나중에 해도 되는 거 아니냐면서요. 주말이라 차가 막혀서 오는 데만 1시간쯤 걸릴 텐데 헛걸음 시킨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그 와중에 신우랑 시모도 괜찮다는데 뭐가 문제냐면서 먹고 싶은 거 정해놨으니 바로 가자고 저를 재촉했어요. 아니, 동생이 오기로 했는데 가긴 어딜 가냐고. 나가더라도 동생 오고 나서 가는 게 맞지 않냐고 했더니 어차피 차 끌고 오는데 여기로 오라 그러나 저기로 오라 그러나 똑같은 거 아니냐고 짜증을 내대요. 분위기가 험악해지니까 남편이 처남한테는 내가 잘 말해줄 테니까 일단 나가자고 저를 잡아끌었고요. 그렇게 동생은 오는 도중에 또 목적지를 바꿔야 했고 방향이 다른 곳이었다 보니 거기서 또 30분 정도를 낭비해야 했어요.
그렇게 도착한 동생한테 그나마 시어머니가 여기까지 왔는데 먹고 가라면서 옆에 있는 의자를 빼주긴 했지만 이미 식사가 한참인 와중이었고 동생도 예상했던 대로 불편한 자리에서 밥까지 먹고 싶지는 않았는지 감사하지만 마음만 받겠다며 극구 사양하고 저에게 전해줘야 할 물건만 전해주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그때는 제가 동생한테 몹쓸 짓을 했다는 거 인정합니다. 시자들이 뭐라고 거기서 찍소리도 못하고 당하고만 있었으니 말이에요. 제가 팔려가는 결혼을 한 것도 아닌데 신우나 시모 성격을 알다 보니까 괜히 더러운 꼴 보기 싫어서 참았다는 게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한심할 따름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동생이 돌아갔는데 신우가 먼저 입을 열더라고요. 동생의 누나인 저를 바로 앞에다 두고 동생 뒷담화를 시작한 거예요. 결혼식 때 어디서 저런 비리비리한 사람이 왔나 했더니 그게 언니 동생이었냐고요. 신우 말이 끝나기 무섭게 시모가 옆에서 깔깔대기 시작했어요. 그러더니 신우가 왕년에 잘 나가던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자기 한참 클럽 다니고 그럴 때 저런 피죽도 못 얻어먹은 것 같은 놈들은 자기 포스에 눌려서 말도 못 붙이고 그랬다나 어쨌다나. 그걸 또 시모가 그래서 밥 안 먹고 그냥 돌아간 거 아니겠냐고 받아쳐주면서 깔깔거리더라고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가족인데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 한마디 했더니 뭐 찔리는 거 있냐면서 더 좋아하는데 이 사람들은 인성이 답도 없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어요. 동생이 지금 얼마나 잘 나가는 줄은 알고 그런 말 하냐고요. 어머님 아들하고 제가 버는 돈 둘이 합쳐도 내 동생이 버는 돈만 못한 건 알고 말하는 거냐고. 한참 어릴 때 클럽 다니고 놀러 다닐 때야 그랬지. 지금은 아가씨 같은 사람이 동생한테 아무리 들이대봤자 내 동생이 눈을 꿈뻑이라도 할 것 같냐고. 아니, 말이나 붙일 기회나 있을 것 같냐고 제대로 한 방 먹여줬지요. 솔직히 시어머니고 신우고 나발이고 그냥 그 자리에서 한바탕 할 생각으로 내질렀던 말인데 당장 두 사람이 똥 씹은 표정을 하고 있긴 했지만 제 예상보다 크게 덤벼들지 않더라고요. 남편도 분위기가 이상해지는 걸 직감했는지 식사도 다 마쳤는데 동생이랑 어머니는 자기가 모셔다 드리고 오겠다고 당신은 택시 타고 먼저 집에 돌아가라고 하면서 상황을 정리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택시 타고 돌아가야 하는 게 제가 아니라 두 사람이었는데 그때부터 남편이 못 믿어온 사람이라는 걸 알고 앞으로라도 확실하게 중간 역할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야 했는데 왜 짚고 넘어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문제는 그 이후였어요. 신우랑 시모 입 다물게 만들어주려고 꺼낸 말이었는데 본의 아니게 그 과정에서 동생의 연봉을 까버린 게 문제라면 문제였습니다. 시어머니가 저만 잠깐 좀 보자고 해서 저 혼자 시댁에 찾아갔는데 난데없이 시모가 신우랑 동생을 이어주면 어떻겠냐는 이야기를 꺼내왔거든요. 순간 제가 무슨 소리를 들은 건가 싶었습니다. 잘못 들은 건가 싶었는데 말 그대로 시어머니는 신우를 제 동생에게 시집 보낼 계획을 세우고 있었더라고요.
신우도 옆에서 동생분 지금 혼자 사신다고 하지 않았냐고, 존칭까지 쓰면서 집안일 다 해주는 누나랑 살다가 혼자 살게 되었으니 얼마나 외롭고 힘들겠냐고, 옆에 여자가 한 명 필요하지 않겠냐고 거들더라고요. 동생도 33살이니 당연히 결혼 생각을 해야 할 나이는 맞긴 하지만 결혼 상대는 자기가 정하는 거 아니겠냐고. 당장 부모님이 정략 결혼을 시켜도 안 한다고 할 텐데 제가 하란다고 하겠냐고 한마디 했죠. 그랬더니 신우가 자랑처럼 이야기하더라고요. 이날이 때껏 자기 인생에서 자기가 먼저 꼬셔서 안 넘어온 남자가 없다고, 동생분도 지를 분명히 마음에 들어할 거라는 소리를 자신있게 하면서요. 저라면 쪽팔려서라도 그런 말 못할 텐데 그날 식사할 때도 동생분이 자기를 보는 눈빛이 심상찮았다면서 일단 자리만 만들어주면 넘어오는 건 시간 문제니 그렇게 알라고 하는데 어이가 없어서 한숨도 나오질 않았어요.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 했더니 이번엔 시모가 나서서 요즘 시대에 겹사돈 그런 게 문제나 되겠냐면서 당신은 그런 보수적인 사람이 아니라 깨어있고 열려있는 사람인 게 얼마나 다행인 줄 아냐면서 아주 모녀가 쌍으로 김칫국을 마시고 있더라고요. 겹사돈 되고 그런 게 문제가 아니지 않냐고, 나한테 말해봐야 소용도 없고 동생 의사가 제일 중요한 건데 왜 벌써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내리고 통보를 하고느냐고 따졌습니다. 시어머니는 뭐가 문제냐는 듯한 표정을 하고는 어디 가서 우리 딸 같은 사람 못 만난다. 눈 씻고 찾아봐도 저런 애 또 없을 거다 한마디 하길래 그건 맞기는 맞다고 한마디 해줬네요. 세상에 신우 같은 사람이 또 어디 있겠냐고. 34살 먹고 변변찮은 직장도 없지. 술주정부리다 동네 술집이란 술집에서는 출입 금지까지 당했지. 아직도 20대 때 이 남자 저 남자 만나고 다닌 걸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다니지. 하기사 인생에 좋았던 시절이 그때밖에 없는데 그때 추억이라도 뜯어먹고 살아야지 안 그러면 비참해서 인생에 재미나 있겠냐고 두 눈 씻고 찾아봐도 신우 같은 사람 못 찾는다는 말에는 전적으로 동의한다고 한마디 해줬습니다. 어떻게든 제 마음에 들어서 동생하고 자리라도 만들어 보겠다고 눈치 보던 신우가 저 말이 끝나기 무섭게 저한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래도 오빠 마누라라고 언니 대접 해줬더니 네가 무슨 진짜 언니나 되는 줄 아느냐고. 나 어렸을 때 너 같은 애들은 감히 내 눈도 못 마주치고 혹시나 내 심기 건드릴까봐 바닥 보고 걸어 다녔다고 성질을 부리면서요. 그래서 또 또 옛날 얘기 꺼낸다고 그때 바닥 보고 걸어 다녔던 친구들 지금 뭐하고 사는지 요즘 인터넷도 잘 돼 있는데 한번 찾아보라고 했어요. 모르긴 몰라도 아가씨보다 훨씬 대단한 인생 살고 있을 거라고 내세울 거라곤 옛날 이야기밖에 없는 주제에 직장이나 구하고 그 입을 놀리라고 한마디 해주고 말았습니다. 맨날 센 척만 하던 신우가 그 말을 듣고 나선 갑자기 빼행 눈물을 짜기 시작하더라고요. 눈에는 도끼가 가득 맺혀가지고 뭐라고 하는지 못 알아들을 정도로 혼자 소리를 질러대기 시작하는데 시모가 저한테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할 수가 있냐며 뭐라 한마디 하대요.
가족이면 응당 가족의 허물을 덮어줘야 하는 거 아니냐. 그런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고 하길래 허물이라고 하는 거 보니 어머님도 아가씨가 무슨 문제가 있는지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가끔은 감싸만 주는 것보다 독하게 한마디 해주는 게 더 도움이 되기도 한다고. 이번 기회에 신우 사람 만들어주는 게 어머님 인생에서나 신우 인생에서나 더 도움이 되지 않겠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정말 머리채 잡고 주먹다짐이라도 할 것 같은 일촉즉발의 상황이었어요. 신우가 싸움을 얼마나 잘하는지는 몰라도 더 있다가는 더러운 꼴 볼 수도 있겠구나 싶어서 급하게 제 할 말만 다 하고 부랴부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아마도 시어머니가 남편한테 전화해서 방금 시댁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다 말을 해줬나 봐요. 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남편이 잠깐 이야기 좀 하자면서 무서운 표정을 짓고 있었거든요. 집에 오는 길 내내 남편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저도 이 결혼 생활을 이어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큰 결심을 했던 상황이라 별로 두렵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 기대한 게 있다면 아무리 자기 어머니고 동생이라고 해도 아닌 건 아니라고 할 수 있는 단호한 모습을 보여줬으면 했어요. 그 기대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깨지긴 했지만요. 남편이 제 얼굴을 보자마자 말하기를 처남하고 동생하고 이어준다는 게 집안 분위기를 개판을 만들어야 할 만큼 큰일이었냐고 따지고 들었거든요. 남편한테 입장 바꿔 생각해보라고, 신우가 억대 연봉 받고 잘 나가는데 내가 갑자기 내 알코올 중독자 동생을 신우랑 결혼시키면 어떻겠냐고 물어오면 당연히 기분 안 나쁘겠냐고요. 이 집구석 식구들은 역지사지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입장 바꿔 생각해보라고 했더니 남편도 뭐라 할 말이 없었는지 잠깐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러더니 동생을 감싸주는데 급급했습니다. 걔가 하면 잘하는 앤데 기회가 없어서 그런 거라고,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면 어련히 잘하지 않겠냐고 묻는데 차라리 걔가 똥을 참지 신우가 바뀔 사람이냐고. 오히려 그렇게 결혼시켜놓고 다른 남자 집에 끌어들이지만 않으면 다행 아니겠냐고, 겹사돈 그런 걸 떠나서 내 동생이 어디서 신우 같은 걸 결혼 상대라고 집에 데려오면 다리몽댕이를 부러뜨려서라도 결혼 못하게 막을 거니 절대 신우랑 내 동생이랑 연관 짓지 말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보고 생각이 너무 짧은 거 아니냐고 하면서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랍니다. 뭔 소리를 하는가 했더니 지 동생이랑 엄마랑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네요. 솔직히 처남이 비리비리하고 외모도 좀 딸리지 않느냐고, 앞으로 처남한테 결혼하겠다고 들이대는 사람이 있으면 100이면 100 처남이 버는 억대 연봉을 노리고 결혼하겠다는 사람일 거라는 겁니다. 결혼하면 그 누군지도 모르는 여자 집으로 처남이 피땀 흘려 번 돈이 흘러들어갈 텐데 그럴 바에 한 가족인 우리 집에 쓰는 게 맞지 않겠냐면서요. 그 말 듣자마자 이혼을 결심했던 것 같아요. 이 집구석 사람들 중에 남편만큼은 정상이라고 생각했는데 다 그 나물에 그 밥 똑같은 놈들이었던 거죠.
더 묻고 따질 것도 없겠다 싶어서 겹사돈이 문제가 아니고 나도 당신하고 이혼할 생각이니 그렇게 알라 한마디 해주고 그 길로 짐 싸서 나왔습니다. 동생 신세는 지고 싶지 않았는데 갈 곳이 마땅히 동생 집 말고는 없더라고요. 제가 찾아온 걸 보고는 동생이 놀라서 무슨 일이냐고 묻길래 자초지종을 다 말해줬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동생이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였어요. 같은 직장에 몸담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니 적어도 신우처럼 머릿속에 똥만 가득 찬 사람은 아닐 테니까 안심이 되더라고요. 어차피 매형 동생분하고 결혼은커녕 앞으로 만날 일도 없을 것 같은데 매형한테 잘 이야기해서 풀면 어떻겠냐고. 누나가 이대로 이혼하면 나 때문에 이혼하게 되는 것만 같아서 마음이 무겁다고 하길래 그런 생각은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너 때문이 아니라 너 덕분에 이혼하는 거라고, 걔한테 비교하자니 걔한테 미안할 만큼 되먹지도 못한 인간들로 이루어진 집구석인 걸 덕분에 알게 되었으니 더 늦기 전에 이혼하는 게 천만다행 아니겠냐고요. 아무튼 그렇게 남편과는 이혼을 하게 되었어요. 처음에 남편이 죽어도 이혼 안 해줄 거라고 으름장을 놓더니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그래도 아들이 하루라도 덜 살고 이혼하는 게 낫다 싶었는지 두 달도 안 지나서 결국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게 만들어줬어요. 그렇게 1년 길지도 않은 결혼 생활에 종지부를 찍고 혼자가 되었습니다. 동생이 결혼할 상대가 생겼다니 동생 집에서 머무는 게 그 여자 입장에서는 똑같은 시짜짓하는 신우처럼 보일 수도 있겠다 싶어서 지금은 다시 혼자서 살고 있어요. 하지만 아무리 혼자서 살게 되었다고 한들 그 인간만도 못한 집구석에서 한 가족으로 살고 있는 것보다는 백배 천배 낫네요.